방송을 통해 진행되는 교과 해설 및 새벽기도 시간에 함께하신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저는 퀸즈교회를 섬기는 문인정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팔일 월요일 지옥불이라는 소제목의 내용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제목만 들으면 벌써 너무 무시무시하죠. 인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하여 가장 큰 오해를 불러일으킨 주제, 지옥, 그리고 그 지옥에서의 불. 하지만 그 안에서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오늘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교과 해설에 앞서 잠시 머리 숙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어, 우리를 사랑하시되 죽기까지 사랑하셨던 그 놀라우신 사랑을 지옥불이라고 하는 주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이 아침 저희가 발견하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어, 이 시간 우리가 드리는 기도를 통하여서 성령님의 음성을 우리 모두 꼭 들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먼저 말라기 사 장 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극렬한 풀무불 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초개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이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이어지는 유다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저희와 같은 모양으로 간음을 행하며 다른 색을 따라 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먼저 말라기 사 장 일 절에는 악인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최후 심판에 관하여 언급하고 있는데요. 그 심판은 불에 의한 완전한 멸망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극렬한 풀무불은 노아 당시의 심판의 물처럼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적 도구를 지칭하는 말인 바, 극렬한 풀무불 같은 날, 곧 전 우주적 최후 심판이 시행되는 여호와의 날을 말합니다. 악인에 대한 철저한 심판을 묘사한 이 구절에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라고 하는 말은 악인의 완전한 멸망을 지칭한 아모스 이 장 구 절과 일맥상통합니다. 특별히 그 뿌리까지 불살라져서 남지 않게 된다는 이 기록은 악의 근원을 영원히 제거해 버린다는 뜻으로 심판날에 있을 악의 완전한 소멸을 암시합니다.
특별히 유다서 칠 절에는 영원한 불에 관한 언급이 있는데요. 여기서 사용된 헬라어 원어 영원하다라고 하는 의미의 단어는 아이오니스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는 어떤 맥락에서 사용되었는가에 따라 서로 다른 두 가지 의미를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에 대해 사용되면 이 단어는 그분의 영원하심을 표현합니다. 시작이나 끝이 없는 영원한, 세세토록 무궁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표현으로 사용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 단어가 인간에 대해 언급할 때는 그 이야기가 말하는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이라고 하는 한정의 뜻으로 표현이 됩니다. 태우는 불을 묘사하면 불태우는 대상이 완전히 소모될 때까지의 한정적인 불이 꺼지지 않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라고 기록된 말라기 사 장 일 절의 기록된 표현에서 보이듯 영원한 불은 악인을 돌이킬 수 없는 상태로 완전히 멸절한다는 뜻이고, 그런 맥락에서 영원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지옥불과 연관된 또 다른 묘사가 기록되어 있는 계시록 이십 장 구 절로 이십 절에, 구 절로 십 절의 말씀을 또 읽겠습니다. 저희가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는 성을 두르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저희를 소멸하고 또 저희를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지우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영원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이곳에서 등장하는 불도 멸망의 실제적 수단으로 묘사됩니다. 죄인들을 소멸한다는 말도 문자적으로 먹어 없앴다라고 하는 의미의 헬라어 동사 형태의 완료형입니다. 그렇습니다. 악인들은 멸절됩니다. 그들은 둘째 사망을 당합니다. 십 절에 등장하는 불못은 지구 표면이 화염의 바다로 변하는 것인데 이것이 악인들을 불사르고 지구를 정결케 합니다. 특별히 여기서 죄인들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는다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함께 주목해 보겠습니다. 세세토록에 해당되는 신약성서 헬라어 원어는 에이스인데요. 대격을 지배하는 전치사로서 들어감이나 방향, 한계를 나타냅니다. 따라서 이 전치사를 해석을 하자면 무엇 무엇 안으로, 무엇 무엇 속으로, 또 무엇을 향하여, 누구 누구를 위하여, 언제까지, 뭐뭐 하는 동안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원어적 어, 에이스의 의미는 끝이 없는 영원한 시간 동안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이 이루어질 때까지의 계속되는 영원을 의미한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각 시대의 대쟁투 육백칠십이 쪽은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불이 하늘에서 하나님께로 내려온다. 땅이 깨어진다. 땅의 깊은 곳에 감추었던 무기들이 터져 나온다. 땅에 깨어진 모든 틈에서 맹렬한 화염이 터져 나온다. 모든 바위가 불이 된다. 풀무불처럼 불타는 날이 마침내 왔다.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것들이 다 타버린다. 땅의 표면은 마치 용해된 하나의 덩어리, 곧 하나의 거대한 끓는 큰 불못처럼 된다. 이때는 경건치 않은 자들의 형벌과 멸망의 때이다. 이것은 여호와의 보수할 날이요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실 해이다. 악인들은 땅에서 그들의 보응을 받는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극렬한 풀무불 같은 날이 이르리니 그 이르는 날이 그들을 사를 것이라. 어떤 자들은 한순간에 멸망당하지만 어떤 자들은 여러 날 동안 고통을 받는다. 모든 사람은 그들의 행위대로 형벌을 받는다. 의인들의 죄는 사탄에게로 옮겨진다. 그는 자기 자신의 반역의 죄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범죄하게 했던 모든 죄 때문에 고통을 받는다. 사탄의 형벌은 그에게 속은 자들이 받은 형벌보다 훨씬 더 크다. 그의 기만으로 타락한 자들이 모두 멸망당한 후에도 그는 여전히 죽지 않고 계속하여 고통을 받는다. 정결케 하는 그 불로써 악인들은 뿌리와 가지, 곧 뿌리가 되는 사탄과 가지가 되는 그를 따르는 자들이 마침내 완전히 멸망당한다. 율법의 형벌이 완전히 집행되고 공의의 요구가 충족되면 하늘과 땅은 여호와의 의를 바라보고 찬송하게 된다. 각시대 대쟁투 육백칠십이, 육백칠십삼 쪽의 내용이었습니다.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영감의 글은 인류 역사의 마지막 순간, 그리고 죄의 완전한 소멸의 순간을 너무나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즉 영원히 지속되는 고통의 불지옥이 아닌 죄인들의 행위대로 내려지는 형벌로서의 불못의 심판, 그 이후 또 완전한 소멸을 분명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악인이 영원토록 벌을 받는다는 가르침은 하나님의 본성에 대해 매우 심각한 오해를 불러일으킵니다. 만일 유한한 악인들이 무한한 형벌을 받는다면 그 말은 악이 결코 근절되지 않을 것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끝없는 고통을 겪을 악인들을 무엇하러 계속해서 생명을 주시겠습니까?
심판을, 고통을 위해서 그들을 심판의 부활로 불러일으켜 세우신다는 것, 그렇게 그들의 존재를 끝내지 않으신다는 것, 너무나 잔인하지 않습니까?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은 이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물론대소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여기에서 악인들이 자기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다라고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법정에서도 죄인의 죄질에 따라 그 경중을 판단하여 가벼운 경고로부터 무기징역 그리고 사형까지 그 죄의 정도에 따라 나름 공정하게 심판을 하려고 노력하는데, 유한한 생애 동안에 지은 작은 죄로 인하여 무한한 시간 동안 영원한 지옥불의 심판을 모두 다 받게 하신다는 것은 결코 이성적이지도 합리적이지도 그리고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하나님의 성품과도 전혀 조화를 이루지 않습니다. 지옥에 대한 이러한 잘못된 이해를 가지고 하나님을 오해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 왜 이토록 많을까? 그것은 끊임없는 하나님의 성품을 오해하도록 활동하는 사탄의 노력의 결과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살아남은 이들 사백삼십 쪽은 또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지옥불은 없다. 악인들을 태우는 불은 세상을 정결하게 한다. 저주의 흔적이 다 사라졌다. 구속받은 자들에게 죄의 무서운 결과를 기억나게 하는 영원한 지옥불은 없다. 단 하나의 흔적만 이 우주에는 남는다. 곧 우리 구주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던 그 흔적만이 언제까지나 남는다. 구주의 상한 머리와 손과 발에 죄악이 저지른 참혹한 흔적은 남아있게 된다. 그 누구도 멸망당하지 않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온전히 이해해야 합니다. 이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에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칠 절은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본성을 오해하는 잘못된 성경 해석과 가르침으로부터 모든 사람들이 자유함을 얻게 되기를 오늘도 다 함께 기도합시다. 함께 머리 숙여 기도함으로 오늘 모든 시간을 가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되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은 하나님 아버지를 오해하고 두렵고 무섭고 우리를 잔인하게 영원히 심판하시는 그런 학대하는 무시무시한 존재로 세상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오해로부터 우리 재림교회 선조들을 통하여 올바른 성경의 빛을 발견하게 하시고 또 사랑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을 저희가 올바로 바라볼 수 있고 또 믿게 하여 주셨으니 그 은혜를 인하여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심판이 아닌 구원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셨던 우리 예수님의 사랑과 모본을 본받아 예수님의 제자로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